남녕고 1학년 친구들, 우리 내준 교재 79페이지를 한번 봅시다. 3강의 본문 5번부터 시작인데 한번 쭉 보자. 처음부터 바로 갈게. When we experience a feelings of fatigue. 이거는 그 피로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중요 어휘 중 하나니까 기억을 해두고, seem은 현상 나타내는 표현이니까 필요 없어. 걔네들은 아마 물리적일 거야. 피곤함을 느끼면. 아, 근데, 하지만 예시 이번에는 지금 나와 있는 형태로 보면 연결사처럼 쓰였잖아. 이럴 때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의 의미로 많이 쓰여. 그렇지만, Studies show 보여줍니다. 당연히 생각, 인식, 전달이니까 that은 생략 가능하겠지. These feelings don't actually come from the body. 이건 몸에서 오는 건 아닙니다. 피로감이 육체적으로 느껴질 때쯤은 사실은 뭐 육체에서 오는 게 아니래. Even when people report being 뭐라고 얘네들이 지금 보고를 할 거냐면은 being exhausted from exercise 운동에서 피곤함을 느꼈어. There's still enough energy in their muscle tissues. 우리가 쓰는 휴지 티슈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근육 조직을 얘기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 muscle tissue가 있는데 이 티슈는 뭘 할 수 있는 거냐면은 뒤에 있는 continue 지속할 수 있어. Continue on for several minutes. 한 몇 분 동안은 더 한번 해볼 수 있대. 괄호가 닫히는 것도 어디서 닫혀야 되냐면 여기서 닫혀야겠지. 그지? 한번 밑으로 좀 내려가서 한번 해봅시다. This is because라고 나왔으니까 이 because 이유 나타내는 표현이 맞거든. 그러니까 why로 바꿔도 별 상관없겠지. 아, it is actually the brain. 어떤 brain입니다. 근데 지금 형태를 한번 잘 보자. it이랑 that이 나왔거든. It이랑 that 나오면은 중간에 있는 서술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봐야 되냐면 경향이나 현상을 나타내는 표현에 가까울 것 같은지 나와야 돼요. 그 외에 어떤 구체성 있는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 이건 it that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 아니라 it that 강조 구문이야. 마지막으로 더블 체크할 수 있는 방법. 어, it that 강조 구문은 언제나 뒤에 있는 이 that절이 관계사절이거든. 대부분 1학년 수준에서는 관계 대명사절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뒤에 보니까 주어가 비어있지. 요거는 it that 강조 구문으로 보면 돼. 그래서 바로 사실은 뇌다. 뭐가 sends us the message, 메시지 우리에게 보내는 거 to stop exercising before we reach our physical limit in order to prevent potential injuries. 메시지를 보낸다. 어떤 메시지냐면은 stop exercising 하라는 메시지야. 근데 요거 보내는 게 이게 끝이거든. 근데 이거 before 언제 우리가 도달하기 전에 육체적 한계 도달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앞에 있는 과정들 전체가 뭘 나타내는 거냐? 잠재적인 부상의 위험 요거 자체를 막을 수가 있대.
However, 그러나 scientists have found possible, impossible 얘는 부정접도 붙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럼 it to 진주어 가주어 구문이네. 그죠? Found 얘가 일단 감사생이었잖아. 그지? 감사생 뒤에 that절 혹은 that절의 압축 요렇게 나온 거니까 매우 자연스럽지. To fool the brain, brain을 한 바보로 만드는 거, 속이는 거, 요것도 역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running a small electrical current through their brain. 이거 current 중요한 어휘 중 하나인데 명사로 쓰였거든. 현재의라는 형용사 혹은 현재라는 명사가 아니라 이거는 흐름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어야 돼. 흐름으로 여러분들도 적어 둡시다. Their brain increased. 이 electrical current를 아주 작게 한번 running 한번 이걸 좀 흘려보내 through 뭘 통해서? their brain 통해서. 그러면 increased. 얘는 상승시켜. 얘가 동사네. Cyclist, 이 자전거 타는 사람의 어떤 결과, 아웃풋 결과거든. by 뒤에 수치 나왔으니까 뭐뭐까지 혹은 뭐뭐 즈음에 둘 중에 하나인데 뭐뭐까지가 어울리네. 10%까지 끌어올렸습니다. And other athletes have shown improvement. 역시 뭐 향상을 보여줬어요. In their performances, in hot conditions. 아주 더운 환경에서도 when 언제 given incorrect information about the temperature, temperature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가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요거는 누가 이제 이거를 받은 거냐면 athletes가 받은 거잖아. Other athletes. 그래서 얘네들은 they라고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have shown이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현재 완료로 그대로 적어도 되고요. 그래서 뭐 have been given 아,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지만은 그냥 조금 더 편하게 표현하고 싶으면 단순 과거로 표현해도 별 상관이 없어. 요 부분은 비동사로 나열되어 있는 분사구문 형태 중 하나잖아. 그러니까 being이 올 수도 있고 그냥 아, 뭐또 뭘로 와도 돼. 뭐 when being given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요런 다양한 variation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복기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다 배웠었던 거다. 요렇게 좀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 지문으로 바로 한번 가볼까? Many products for sale at local supermarket. 아, 그러니까 1학년 때 좀 도드라지는 게 뭔지 알겠나요? 여러분들 이제 이 길어지는 형용사들을 잘 보는 게 1학년 이 내신을 볼 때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기초가 돼야지 나중에 뭔가 압축되거나 아니면 어디론가 떨어져 나가거나 이런 형태들을 잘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걸 먼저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됩니다. 아, 이 지역 슈퍼마켓에서 팔고 있는 많은 제품들은 contain 포함합니다. Chemical, 아, 요거는 화학물질인데 called 뭐라고 불려요? 뭐야 이거는 비스페놀 A라고 얘기하는데 비스페놀 A라는 이 녀석은요. 또 뭐라고도 이제 많이 알려져 있냐면 more Commonly known as 뭐로서 많이 알려져 BPA라고 얘기한대요. BPA can be found in plastics, 플라스틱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미 동사가 여기 있거든. 그래서 얘가 동사로 올 수는 없어. 그 얘기는 뭐냐면 얘는 과거 분사 형태라는 거지. 다시 얘기하면 여기에 which are 요게 생략돼 있는 거니까 be used to, 그냥 used to가 아니라 be used to로 봐야 돼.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봐야 됩니다. 이용되는데 뭐 하기 위해서 이용된 거? Make food containers and baby bottles. 애기 젖병이나 아니면은 우리 락앤락통 있잖아. 그런 거 만드는데 이용됩니다. It is also used to protect. 요거 protecting이나 아니면 making 이거 바꾸면 큰일 나는 거 이미 알고 있죠. 그러면 익숙하다는 표현이야. 이거는 또 활용돼. 그래서 뭐 활용돼서 뭐 하는데 protect the inside of metal food cans. 요거 통조림 캔 같은 거 뭐 보호하는데도 포함돼 있대요. These products can cause. 그러니까 얘가 갖고 있는 나쁜 점에 대해서 얘기할 것 같으니까 나쁜 점이 뭔지 한번 봐보자. 이거 cause는 야기하다니까 사역동사네. To be는 문법적으로도 삭제돼도 상관없죠. 그죠? People이 뭐 하냐면, 자, 여기다가 표기할게요. 내가 안 보여가지고. 자, exposed to BPA, BPA에 노출되게 만들어 사람들이 through their diet, 걔네들의 식단을 통해서. 여기서 their가 가리키는 바는 사람들이 먹는 거지. 아, this is because 아까 나왔었던 건데 why로 바꿔도 상관없죠. 아, BPA may leak out of, leak은 새다라는 표현이거든. Out of these containers, 컨테이너에서 좀 셀 수가 있고요. And into the food itself, 그 음식 그 자체로 들어갈 수 있어요. 얘는 얘 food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인 강조용법의 재귀 대명사다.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BPA는 굉장히 해로워 to the body, 몸에. Because 왜냐 아, its structure is similar to that. 요거 that 또 대명사 가리키는 바 누구로 얘기를 해야 돼? That of natural hormones. 아, 이게 굉장히 좀 비슷한데 natural hormones들의 그것하고 되게 비슷해야 돼요. 이거는 structure 얘기하는 거지. <clears throat> 그지? 그러니까 자연적 호르몬의 구조하고 굉장히 비슷하니까 우리 몸에 혼동을 100%줄 것 같아. This similarity 그 다음에 makes 다음에 to be 삭제된 형태인데 지금 가만 보니까 뭐 나왔어요? 난이도 나왔지? 그럼 또 묶어야지. For vital bodily functions to be negatively affected. 결국 얘기하고 싶은 거 뭐였어? 필수적인 몸 안의 뭐 function들, 기능들 얘네들이 다 뭐 하게 된다? 부정적으로 영향받게 만들기 쉽다. 그러니까 부정적게 만드는 거지.
Whether or not부터 한번 보면은요, or not은 별 그렇게 필수적인 건 아닌 것 같아. 그지? 왜냐면 whether라는 말 자체가 이미 or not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거 자체가 BPA가 ban, 금지돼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는 논쟁적이다. 아직 뭔가 논쟁 중인가 봐. 근데 many experts consider, 아, 이거 또 고민할 거 없죠. 왜 그러냐면 consider 생각 인식이니까 또 같은 형태야. To be 삭제돼 있고 어 wise, unwise 이거 뭐야? 부정접도 붙을 수 있는데 아, 얘는 양분 가능한 가치죠. 그러면 또 it to 진주어 가주어 구문. 이제 학교 기준에서는 이런 것들을 자꾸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아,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런 표현들로 많이 하거든요. 지금 이런 형태로 나왔었던 게 총 여기에서만 세 번이 나왔어. 그래서 여기에서 제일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아, 학교에서 말하는 거 말고 우리 거 기준으로 얘기할게. 어, it to 진주어 가주어 구문을 이끌 수 있는 중간에 있는 서술의 종류들을 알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반으로 똑 잘라서 만들어질 수 있는 어떤 흑백 논리와 같은 이야기들. 요 이야기들이 중간에 들어간다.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아마 내 기억에는 8번까지 있었지? 그지? 8번까지 있는 걸로 알아요. 자, 그러면 일단 7번을 한번 봐봅시다. 한번 한 번에 끊지 말고 8번까지 쭉 가볼게. 아, what if 이러면 어떨까? Your book knew 알아. 그거 생각 인식이잖아. Where you were looking. 네가 어디 쳐다보고 있는지 book이 알아. 그럼 어때? A German research team has developed new eye tracking software for e-reader. E-reader를 위한 eye tracking, eye를 추적하는 눈을 추적한 소프트웨어 만들어냄. 네가 읽는 동안에 아, this software shines. 이거 반짝반짝여. On infrared light. 반짝반짝이는데 뭐를 하냐? 적외선. Infra는 벗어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red. 적외선. 어, 뭐 light를 이제 여기까지가 선이겠지. Into your eyes. 적외선 눈에 뿌려요. It uses the reflected pattern. 얘네는 반사된 패턴 이런 것들을 활용해. 그래서 뭐해? Analyze 분석해. 생각인식. How quickly. How 뒤에 명사 아닌 거 나왔어. 얼마를 나타내는 정도지 무조건. 아, 네가 얼마나 빨리 읽는지 자 병렬 구조인 것 같아요. Where 이하에도 한번 봅시다. Where부터 한번 쭉 보자. You pause. 어, 어디에서 또 멈추는지, which parts, 어떤 부분에서 you read twice, 두 번 읽는지 세 가지를 한번 확인할 수 있대요. The information can then be used by the software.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활용돼. 그래서 뭐해? Enhance, 향상시켜 your reading experience를. 예를 들어서 if the software senses you lingering over a difficult word, lingering over, linger over 하면은 어딘가에 되게 머뭇머뭇거리다, 머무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머물다라고 의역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아주 어려운 단어에다가 여러분들이 이거 하고 있는 거를 감지를 해. 이것도 잘 생각해봐. 네가 lingering over 하는 거잖아. 그럼 요렇게 묶어야죠. 그죠? 이런 걸 감지를 해. 아, 그럴 경우 it could automatically provide the definition. 그 곧바로 그것의 정의, 단어의 정의에 대해서 알려줘. It could also help with pronunciation. 이거는 또 도움이 돼. 이건 발음이거든요. 어, 발음과 함께 이제 도움을 주는데 뭘 도와줘? Offer 하는 걸 도와줘요. 얘는 offer translation, foreign translation and or even provide 이렇게까지 나오는데 어, 이거 병렬 구조로 보는 게 맞겠네요. 그죠? 요렇게, 요렇게, or 뒤에 여기 even을 건너뛰고 provide 부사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병렬 구조다. 얘네들의 형태는 무조건 원형이라는 게 기억이 나야겠네. 왜 그러냐면 앞에 조동사 could가 있으니까. 그죠? 아, 그리고 심지어 sound effect도 준대요. 그 음향 효과 for sentences, 그 sentence를 위한. As you read them, 걔네들을 읽을 때 them이 나타내는 바는 앞에 나왔었던 sentences겠네. Whatever 자체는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이제 거의 기계적으로 여러분들이 나와야 돼요. 그죠? 같은 의미인데 뭐 뭐뭐 하더라도라고 의미를 붙이면 돼. 그러니까 한번 쭉 읽어볼까? Whatever new reading experience this technology promises, 어 이런 이 this technology가 약속하는 게 어떤 새로운 읽기 경험일지라도 will surely benefit from them. 걔네들로부터 어쨌든 이익은 확실하게 우리가 얻을 수 있어. 너무 당연한 얘기죠. 자, 아마 이게 8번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도구를 사용할 때 근데 확실히 그 531보다 훨씬 쉽네요. 그죠? Think of 대신에 쓸 수 있는 건 모든 종류의 생각 동사하고 모든 종류의 시각 동사하고 물론 생각 동사에 뭐 이런 regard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간주하다라는 표현. 이게 왜 되냐면은 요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은 요거를 요거로서 생각하다라는 표현은 요거를 요거로서 보다라는 표현이나 요거를 요거로서 간주하다라는 표현 요거랑 크게 다르지 않지, 한국말로 해도. 그래서 모든 종류의 생각 동사 consider이나 아니면 지금 나온 think of 뭐 이런 표현도 다 되고 시각 표현하는 see, watch 아니면 look at 이런 표현도 역시 가능해. 아, 네 뇌는요, 그것을, 이건 tool 얘기하는 거지. An actual extension of your body. 여러분 몸의 연장으로서 봐요. One experiment demonstrated 뭐라고 또 얘기하냐? That 생략 가능하고 after performing task with the long mechanical grab. Mechanical grab은 기계적인 어떤 grab은 집는 건데, 집게 같은 거. 아, 이런 걸 한 다음에 people behaved as if 마치 뭐처럼 their arm were longer. 이거 중요한 표현.
Was로 쓰면은 안 됐지, 여기에서는. 왜 그러냐면 as if라는 표현이 나올 때에는 요거 같은 표현이 as though인데 근데 as if의 한정에서만 이제 보시면 돼. 이럴 때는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이 가정법 과거의 내용이 가능해요. 왜냐하면은 이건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표현인데 일반적인 like랑 좀 다른 게 얘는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가정을 해. 어, 그러니까 걔네들의 팔이 실제로 길어진 게 아니죠. 사람들의 팔이. 아니 근데 길어진 것처럼 행동하는 거잖아. 마치 뭐처럼. 그지? 그러니까 뒤에가 사실이 아닌 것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이게 가정법 과거의 컨셉하고 되게 잘 맞지. 그래서 아, 여기서 was로 안 쓰고 were로 쓰였다라는 거. 요것도 이제 문법 문제 충분히 낼 수 있는 거 꼭 알아둬야 돼. This may seem strange. 이건 굉장히 괴상해. But it's a phenomenon. Phenomenon하고 you하고는 서로 상관없는 명사, 명사잖아요. 그죠? 괄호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뒤에 each day 이렇게 딱 끊겨 있거든. 여기까지. 근데 지금 밑에는 안 보이겠지만은 여기 그러면 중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에 대해서 판단할 때 어떻게 판단하면 된다 그랬어? 이건 관계 부사절 혹은 관계 대명사절이니까 앞에 있는 선행사를 자꾸 확인하려고 할 텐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뒤에 비어 있는 거를 먼저 보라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experience 뒤에 a phenomenon 얘가 이제 비어 있잖아. 그러면은 얘는 which나 that이 올 수 있겠구나. 요렇게 판단하는 게 맞는 판단 방식이었죠. 앞을 보지 말고 뒤를 봐야 돼, 무조건. 예를 들어서부터 한번 봐보자. 아, 예를 들어서 when you brush your teeth this morning, 아침에 한번 이렇게 이를 닦잖아. You didn't have to look at, 바라볼 필요도 없어요. 아니면 pay special attention to, 특별히 뭔가 집중할 필요도 없어요. Your mouth or your arm에 instead 대신에 your brain just incorporated the idea of the toothbrush with that of your arm. 아, 근데 얘는 뭐라고 하냐면은 이 incorporate는 contemplate하고 동의어예요. contemplate 혹은 integrate. 이게 통합하다라는 표현이거든. 아, the idea를 통합합니다. The idea of the toothbrush 여기까지 끊고 뭐랑 통합할지 이제 나와야 되지. 이 that은 또 그럼 누굴 가리킬 수밖에 없어. 비슷한 놈들끼리 통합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아이디어예요. 네 팔하고 toothbrush 이걸 통합시켜. 그러니까 팔하고 그다음에 칫솔이 네 팔의 연장인 것처럼 그냥 통합시켜서 할 뿐 칫솔의 존재 자체를 우리가 의식할 필요 없어요. Therefore, if you were to change be to 나왔으니까 의도 그 전에 얘기한 대로 change toothbrushes, toothbrush를 change 하려고 네가 하잖아. You might. 근데 얘도 확인해 보니까 가정법 과거네. 그지? 뭔지 알죠? 그렇게 한다면 아, you might find the task, task를 찾을 거예요. 뭐 어떤 task인데 brushing a bit more difficult. 아, 이 brushing이 자체가 조금 더 어려워지는 그걸 한번 찾을 거야. 근데 얘 자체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 the task라는 말은. 어차피 브러쉬라는 걸 못 하잖아. 그냥 brushing이 조금 더 어려워진다. 이것만 읽어도 되는 문제였네. 아, this is because 이거는 무슨 이유 때문일까? Why로 역시 바꿔도 되고 It would take your brain 여러분들 이것들이 여러분들 이 두뇌 여기에 a moment 어떤 순간 이런 것들 가져와 to process 어떤 처리 과정으로 the new tools characteristic. 아, 요거는 처리 과정이 아니라 처리하다라는 뜻으로 갖고 와야겠네요. 요거는 수여 동사로 쓰여서 얘가 간접 목적어, 얘가 직접 목적어인데 얘를 수식해주는 형태로 사실은 정확하게 보충이지만 요렇게 왔다라고 보는 게 맞겠지. 처리하는 어떤 순간들을 왔는데 그걸 누구를 처리하냐? The new tools characteristic. 새로운 도구의 특성을 처리하는 순간을 너의 뇌에다가 가져와 줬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면은 이 take는 그건 실제 물건 가져온다기보다도 지금 moment를 갖고 왔다 그랬잖아. 시간을. 요거는 좀 부드럽게 바꾸면 시간이 꽤 걸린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네 뇌가 그 새로운 도구 특성을 그냥 처리하게 만들면은 뇌가 그거를 생각하고 여러분들 몸을 움직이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은 아, 그냥 얘를 우리 팔의 연장인 것처럼 생각을 해버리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자,